아, 아니야, 지금 발끝.
잘 찍어줘.
어? 아, 이야.
저 아직도
그냥 뭐 졸작.
졸작자를 봅시다.
짠.
아닌 거 아니야?
오. 야, 이거 뭐야? 입생로랑. 아, 커피.
동영상?
우와, 손소독제도 있다. 대박. 반갑습니다. 어, 햇반은 진짜 좋다. 나. 물티슈 가방에 놔둘까?
그렇네. 뭐 많아?
그렇게 많진 않아. 어, 진라면 매운맛 갖고 싶었는데. 감사합니다, 중아. 가라고!
아, 무서워.
가라고!
너 쳐다보지? 아, 제발. 일어서서 쫓을 거.
어. 오, 오, 오. <laughs> 니 개찌말리 미친.
아, 야, 빨리 가라고.
제 친구 데려오는 거 아니야? 야, 우리 저 때는 우리 그럼. 아, 우리한테 왜 그래?
가라고. 진짜 무서워한다, 쟤.
야, 내가 위협해? <laughs> 근데 네가 더 미친 새끼 같아.
야, 쳐다본대.
그니까. 야, 한 번 더 오면 그때 내가 출동함. 와. 어, 씨, 부리 내미는 거 봐, 저 신. <laughs> 아니, 부리 봐.
이제 전주한.
야.
야, 가.
야, 나 간디. 야, 나 진짜 미친년처럼 간디.
하나.
야, 우리 같이 가자. 야, 이거 알지, 얘들아?
야, 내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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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알지? 야, 야, 진짜 이거 솔직히 안 가면 진짜 그거 에바다. 야, 아, 이제 따라간다. 하나, 둘, 셋. 와! 야, 던져볼까?
야, 뭐 주나?
야, 방금 이 새끼 표정 찍혔는데. 진짜 씹진다. 진짜 찍혔어. 이 새끼 표정 찍혔는데. 야, 근데 내 치즈볼 저 밑으로 내려간 거야, 보면? 아, 밥 좀 먹자. 술 좀 먹자. 아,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. 야야야야.
진짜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닌가. 땡초도 먹었으면.
그니까. 저 새끼 이제 맛봤다. 조미료 맛봤다. 아, 쟤 너무 맛있게 먹는다고. 개 맛있게 먹는다고.
배고파.
입맛이라도 안 맞았으면 다행인데. 야, 아니면 배부르게 이거 한 통 다 줄까? 다 주자.
아, 고리가 진짜 뾰족해.
그러니까 그게 너무 무서워. 생각보다 너무 뾰족해.
어, 똑똑하다, 쟤.
야, 야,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다. 하나 둘 셋. 야!
진짜 웃기다.
에휴, 까마귀 때문에 결국 집으로.
아, 개웃기다.